술을 좋아합니다. 정확히 말하면 술을 사랑해왔습니다. 가족들도 주치의도 이제 좀 줄이라, 끊든가 말든가 하라고 말하죠. 하지만 그 말은 언제나 귓등을 스쳐 지나갑니다. 왜냐고요? 나에게 술은 그저 마시는 음료가 아닙니다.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인생의 한 조각이니까요. 제가 처음 술을 마신 건 중학교 입학을 앞두었던 어느 명절날이었습니다. 실향민으로 외롭게 살아오신 아버지께서 그날따라 조용히 저를 부르시더니 술상 앞에 앉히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. 사내라면 주도를 알아야지. 저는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공손히 술잔을 받았습니다. 그 한 잔이 제 인생의 첫 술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술은 늘 제 곁에 있었습니다. 그냥 함께 있었습니다. 기쁠 때면 감정을 북돋워주고, 슬플 때면 마음을 어루만져주고, 화날 때는 답답함을 씻겨주고, 허전할 땐 조용히 곁을 지켜줬습니다. 좋을 때든 안 좋을 때든 술은 늘 나와 함께 있었습니다. 어떤 날은 웃으며 건배를 외치기도 했고, 어떤 날은 말없이 술잔만 바라보다 잠든 적도 있었죠. 돌아보면 제 인생의 굴곡진 순간마다 언제나 술이 있었습니다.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. 모든 국민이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애국가를 부르듯 술을 사랑하는 이들에겐 진심을 담아 부를 애주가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부릅니다. 제목은 술, 술 넘어간다입니다. 술이 넘어간다는 건 술 한 잔이 목을 타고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뜻이기도 하고, 술술 넘어간다는 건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럭저럭 잘 풀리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표현이기도 합니다. 이 노래엔 제 삶이 녹아 있습니다. 제 아버지의 외로움도 담겨 있고, 지금 이 순간 나처럼 조용히 술잔을 기울이는 누군가의 마음도 담겨 있습니다. 노래 한 곡 부르고 나면 이 밤도 이 하루도 그럭저럭 술술 넘어가겠지요.
술이 넘어간다, 술술 넘어간다. 잘난 놈 못난 놈 사는 건 똑같아. 인생사 희로애락 모두 모두 똑같아. 오늘도 술 한잔 채워놓고 달려 달려. 오늘도 하루가 참 길었다. 웃을 일 하나 없이 또 버텼다.
속은 쓰리고 잔고는 바닥나고 그래도 한 잔은 생각나더라. 술 넘어간다, 술 넘어간다, 술술 넘어간다. 기쁠 땐 달달하게 소주 한 잔 때리고 화날 땐 빼갈 한 잔에 훌훌 날려버리고 인생사 그럭저럭 술술 넘어간다. TV는 시끄럽고 세상은 각박하고 웃음보다 욕이 먼저 튀어나온다. 뭐 어쩌겠어, 살아야지. 또 잔부터 채우고 다시 시작. 술 넘어간다, 술 넘어간다, 술술 넘어간다. 슬플 땐 소주에 눈물 타서 넘기고 즐거울 땐 소맥에 열정 실어 건배. 인생사 그럭저럭 술술 넘어간다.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지 뭐. 웃고 울고 또 웃다 보면 술잔 속에 내 하루가 보이더라. 에라 디야 그래도 난 괜찮다. 술 넘어간다, 술 넘어간다, 술술 넘어간다. 기쁠 땐 달달하게 소주 한 잔 때리고 슬플 땐 소주에 눈물 타서 넘기고 인생사 그럭저럭 술술 넘어간다. 오늘도 수고했지 너도 나도. 에라 모르겠다 한 잔 더 때리자. 사는 게 별거냐, 이렇게 흘러가면 됐지 뭐. 이 밤도 술술 넘어간다.